철새들의 천국이라 불리는 천수만이 날개를 활짝 폈습니다. 서산시와 충남도, 보령시, 홍성군, 태안군까지 네 개 시군이 천수만권역 종합발전전략을 추진하는 협의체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. 이 천수만권역 종합발전전략은요, 천수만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 세워졌고요. 해양환경정화사업, 담수 수질 개선 계획, 천수만 탐방루트 조성 등을 포함해 열두 개 전략, 열한 개 사업으로 구성됐다고 합니다. 이제 네 개 시군이 서로 협력해서 전략 사업을 발굴하고 추진도 하면서 천수만의 미래를 그려나갈 예정입니다. 정말 든든하죠? 국내 철새관광 일 번지로 손꼽힌다는 천수만, 이번 종합발전 전략을 추진하면서 주민들이 살기 좋은 깨끗한 마을로, 또 가족들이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서해안 관광 거점으로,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국내 최고 생태 여행지로 거듭나길 다 함께 응원해주세요.